미프의 퀵터뷰. 네, 전반 이 대 영으로 밀리고 있었는데요. 쉬는 시간에 선수들이랑 어떤 얘기했는지 또 주장으로서 특별히 한 말이 있을까요?
일단 뭐 괜찮다 괜찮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도 할 수 있다. 뭐 이랜드가 이랜, 어, 이 대 영으로 골을 넣어가지고 우리도 후반에 두 골 넣을 수 있다 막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오늘 부산 아이파크에서 데뷔골 첫 번째 골입니다.
네.
득점 장면이 이제 슈팅이 아니라 크로스로 올렸는데 의도가 된 걸까요?
그냥 곤잘로가 있어가지고 그냥 올려놓자 그 생각으로 했는데 그게 골로 돼가지고 그것도 좀 데뷔골이라고 <laughs> 하기엔 좀, 좀 쑥스럽지만 일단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
득점 순간에 기분은 어떠셨나요?
일단 뭐 기분 좋은 것보다 제가 넣었을 때 한 골 뒤지고 있었기 때문에 빨리 하자, 다시 하자 막 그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세 경기 동안 승이 없었는데 빠른 시일 내에 승을 할 수 있도록 팀원들을 잘 이끌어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랑 같이 카메라 보고 마 이게 부산이다 한번 사투리로 같이 해볼까요?
네.
시작. 마 이게 부산이다.
마, 이게 부산이다.
오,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한 번만 딱 부탁 더 드려도 될까요?
네네네.
그 호익 선수 성함이 호익이잖아요. 그래서 둘리의 호익 호익 혹시 아시나요?
네네. 네네.
카메라 보고 호익 호익 한 번만. <laughs> 시작.
호이, 호이.
<laughs> 감사합니다.